사회적 협동조합 김해문화네트워크 이사장으로 있는 장원재라고 합니다. 온라인 플랫폼 온스프링이라는 제안인데요. 온라인상에서 이분들이 다양하게 협업하고 이제 활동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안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생활공감정책 참여단 하동군 대표를 맡고 있는 서동원이라고 합니다. 도내 문화유적지의 기존의 아날로그식 이런 안내 등을 증강현실이라는 좀 호기심이 가는 그런 프로그램과 시스템을 연계하는 사업의 안건이었습니다.
진해 웅동 이동에서 마을 공동체 청소년과 만들어가는 행복한 웅동에서 활동하고 있는 마을활동가 황은영이라고 합니다. 제가 제안한 정책은 경남 마을 공동체 협력 지원가라는 제도입니다. 마을 공동체 안에서 마을 공동체 활성화가 필요한 곳에 투입되어서 좀 더 실질적으로 마을 공동체가 활성화되기 위해 안내자의 역할을 하는 그런 제도입니다.
사실 초기에 제가 제안할 때는 제안 내용으로서는 좀 가치가 있고 좋았다고 판단을 많이 하시긴 하셨는데 체감이 그렇게 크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상황이 길어지면서 최근에 많은 분들이 이러한 플랫폼 또 연대 네트워크에 대한 고민들이 많아지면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관심이 점점 증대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본래 이 안은 2019년 주민참여예산 의제로 선정이 되어서 그것을 작년도 경남 1번가 온라인 플랫폼 설명회를 할 때 정책 제안하는 프로세스를 한번 과정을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대표로서 제안을 실제 실행하는 모습을 보여줬던 안건입니다.
마을 공동체 협력 지원가들이 모집되어서 교육을 받았고, 이제 마을 공동체 활성화 부분에 있어서 이제 안내자의 역할로 지금 한 달 반째 지금 투입되어서 진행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나에게 경남 1번가는 도라에몽이다.
항상 호기심을 갖는 호기심 1번가.
저에게 경남 1번가는 알라딘의 램프 같다.
도라에몽이 늘 친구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는 것처럼 경남 1번가 정책 제안을 통해서 다소 해결되었기 때문에 저에게 경남 1번가는 도라에몽이다 라고 하겠습니다.
다른 사람이 제안했던 내용에 내가 찬성이나 반대 의견을 달면서 늘 호기심을 갖게 하는 1번가라서 호기심 1번가다.
경남 1번가에 나오는 이제 다양한 정책들, 제안들을 이렇게 쭉 읽어보니까 그냥 허투루 저희가 이제 지나칠 수 없는 굉장히 중요한 제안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이 제안들이 결국에는 이 경남을, 우리 사회를 변화시키는 귀한 단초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경남 1번가가 알라딘의 램프처럼 그런 역할들을 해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